설 명절을 앞두고 경기도의회 김진경 의장이 노인 일자리 생산품 판매 행사장을 방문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1월 24일 경기도의회 청사 1층 로비에서 뜻깊은 행사가 열렸습니다. 경기도사회서비스원 노인일자리지원센터가 주최한 이 행사는 어르신들이 직접 만든 생산품을 판매하며 노인 일자리 창출의 가치를 알리는 자리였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시흥시니어클럽, 안산시니어클럽, 수정노인종합복지관을 비롯해 도내 10개 노인 일자리 수행기관이 참여해 다양한 생산품들을 선보였습니다. 김진경 의장은 이날 행사장을 찾아 연근강정, 커피, 호두전과 참기름 등 어르신들이 만든 생산품들을 직접 구매하며 행사에 힘을 보탰습니다. 김진경 의장은 설 명절을 앞두고 어르신들의 정성과 노력이 담긴 질 좋은 생산품들을 만나볼 수 있어 정말 뜻깊은 자리라면서 저 역시 직접 구매하며 그 가치와 특별함을 느껴졌다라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단순한 판매 행사를 넘어 어르신들이 만든 제품의 가치를 도민들에게 알리는 중요한 계기가 됐습니다. 김 의장은 경기도의회는 앞으로 노인 일자리 생산품이 더 많은 도민에게 알려지고 판매될 수 있도록 정책적 뒷받침을 아끼지 않겠다라면서 노인 일자리 사업의 중요성을 재차 강조했습니다. 이번 행사를 통해 노인 일자리 사업의 소중한 가치와 어르신들의 정성이 담긴 생산품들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기를 기대합니다. 지금까지 모닝투데이였습니다.